자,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3장 16절에서 18절 말씀 되겠습니다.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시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예배를 못하게 하시니 이 표는 곧 짐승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 수는 666이니라. 자, 오늘 말씀은 666이라는 요한계시록에만 나타나는 숫자인데요. 자, 666이 요한계시록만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또 나타나는 것이 또 있습니다. 자, 이 말씀에 대하여 나누어 보겠습니다. 도대체 666이 무엇이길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사들마저 해석을 틀리게 하는 것일까? 모든 목사들이 또 666에 대하여 전하는 말씀이 많이 다 틀립니다. 첫 번째로 666을 VeriChip 바코드라고 전하는 목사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 장궁동 목사들, 그 주변을 해서 하는 목사들은, 그 특별한 목사들은 또 다 이렇게 베리칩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666이라는 숫자가 도대체 어떻게 해서 VeriChip 바코드라는 말이 나왔는지 알아보면은 웃기도 안 합니다, 이게. 자, 1990년생 이전의 장년층들은 다 알 것입니다. 거의 대부분 대한민국 사회를 떠들썩하게 했던 1992년 휴거 소동 때문으로 당시 다미 선교회에서 신도들이 길거리 등에서 전단지를 나눠주면서 사탄의 표적이 된 사람은 머리를 깎아보면 바코드가 새겨져 있고 그것을 읽으면은 666이라는 악마의 표적이 나온다는 등을 선전을 해댔기 때문에 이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에 말해서 바코드가 등장하는 것에 대해 보듯이 이 낭설은 낭설이라는 거예요. 낭설. 그냥 미국에서 수입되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것입니다. 위클리라는 월드 뉴스에 보면은 이 뉴스가 황색 언론이라는 그 언론을 다루는 것인데 주로 뭐 이런 언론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당연히 신빙성 따위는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장경동 목사를 따르고 뭐 그걸 좋아하는 목사들은 666을 뭐 very cheap 바코드라고 이렇게 지금 이 시간도 전하고 있을 거야 아마. 또 다른 해석이 무엇이냐? 시기적인 배경 속에서 숫자 666은 로마 황제를 가리킨다는 해석이 있습니다. 이것도 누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느냐 하니까 조혜린이가 이게 유튜브에서 하면서 이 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뭐 히브리어, 헬라어 문자에 속하는 숫자값을 구하는 방식으로 뭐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는 모양이에요. 그것도. 그럼 뭐 그걸 갖다가 뭐 게마트리아라고 부르고 있는데 뭐 우리는 참 어려워서 이게 말도 잘 못하고 있는데 이 각 문자의 숫자값을 더하면은 뭐 60, 54, 뭐 5, 6 이렇게 있는가 봐요. 그게 그걸 다 더하면은 666이 나온대요. 그래서 많은 학자들과 목자들이 짐승의 수 666 당시 박해를 가했던 로마 황제 특히 네로를 가리킨다고 말씀으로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그 666이 뭐냐 이렇게 뭐 사람의 수 뭐 그것을 세어보라 이랬더만은 뭐 네로다, 666이 네로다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고 있어요. 나 웃기도 안 합니다. 자, 그럼 이 666이라는 숫자가 요한계시록에만 나오느냐, 나오는 숫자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디에 나오는 숫자인가? 자, 열왕기상 10장 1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0장 14절 말씀에 보면은 솔로몬의 세금의 무게가 금 666 달란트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열왕기상 10장에서 14절에서 29절 말씀을 보시면 솔로몬의 영화의 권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세금 소득과 국제무역을 통해서 엄청난 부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그 모든 재산을 자신의 왕권 강화와 통치의 위엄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치품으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거두어들이는 한 해의 세금량이 금 666 달란트인 것입니다. 그 당시 금 1달란트에 33.3kg 정도 되므로 환산하면 거의 23톤에 달한다는 것입니다. 자, 금을 23톤씩 1년에 세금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지금으로 치면 23톤 같으면 어마어마한 돈이, 옛날에도 어마어마한 돈이었지만 지금 어마어마한 돈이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매년 엄청난 양의 금을 세금으로 거둬들였는데, 그런데 보니까 666이라는 숫자가 확 들어옵니다. 666은 666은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적 그리스도의 수와 일치합니다. 물론 그 숫자가 솔로몬의 세입금 금 666달란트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냥 넘기기에 666이라는 숫자가 주는 의미가 너무 크다는 것이죠. 성경에서 7이 완전한 숫자라면 6은 부족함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자, 금 666달란트는 타락해가는 솔로몬의 영적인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솔로몬의 재산이 세상의 그 어느 왕보다 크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금 666달란트가 솔로몬에게 어떤 안정감을 주었을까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666은 세상의 어떤 부와 권력도 참된 만족함을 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럼 이 6의 숫자는 무엇일까요? 곧 6이라는 숫자가 무엇이냐? 절대로 채워지지 않는 세상의 재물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6은 7이 될 수가 없어요. 6은 6일 뿐이에요. 그 6은 절대로 채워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7이 될 수 없어요. 6이라는 숫자는 영원히 6으로 있다는 것입니다. 6이 아무리 노력해도 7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즉 사람이 어떠한 노력으로도 결코 하나님의 완전함에 이를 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는 세상의 부귀영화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낮추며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에 나옵니다. 그 내용. 자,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열왕기 상 3장 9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자, 곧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의 겸손함을 보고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뿐 아니라 부귀와 영화도 함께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그 약속대로 솔로몬에게 부귀와 영광까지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솔로몬이 하나님이 주신 부귀와 영화를 바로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솔로몬의 지혜가 어디서 왔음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었을까? 솔로몬의 지혜가 일상 사람이 가질 수 없는 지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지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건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사람으로 생각할 수 없는 지혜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지혜의 근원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얼굴은 하나님의 지혜로 빛이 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얼굴을 보기 위해 각기 예물을 갖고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온갖 예물을 해마다 갖고 왔으며 그 예물을 누가 받았느냐? 솔로몬이 받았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더욱 감사하고 자신을 낮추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삶에 감사의 제사가 사라졌습니다. 그는 그의 재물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하나님이 가려워져 갔다는 것입니다. 즉 말하면 지금 대형교회를 보면 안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6이라는 숫자는 무엇을 했습니까? 절대로 채워지지 않는 세상의 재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6이 세 개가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그것은 솔로몬을 보면 안다는 것입니다. 말년에 하나님 대신 무엇을 했느냐? 하나님 대신 바알, 몰렉, 아스타르테 등 이방 종교의 신을 숭배하였으며 이로 인해 경노한 하나님께서 여호와에게 심판을 선포하고 그것을 바로 시행하였습니다. 먼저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원수가 되게 하였고, 거기 이제 열왕기상 11장에 나옵니다. 또 다메섹의 르손을 일으켜서 솔로몬의 원수가 되게 하였습니다. 나아가 예언자 아히야를 통해서 솔로몬의 신복인 여로보암에게 이스라엘 10지파를 준다고 선언하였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왕은 다른 나라의 여자들을 좋아했습니다. 솔로몬은 파라오의 딸들을 좋아했을 뿐 아니라 모압 여자, 암몬 여자, 에돔 여자, 시돈 여자, 헷 여자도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너희는 다른 나라의 백성과 결혼하지 말라. 그들과 결혼하면 그들이 너희 마음을 돌려놓아 너희가 그것들의 우상을 섬기도록 만들 것이다. 그러나 솔로몬은 이 여자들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솔로몬은 700명의 후궁과 300명의 첩을 두었습니다. 솔로몬의 아내들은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늙어감에 따라 그의 아내들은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우상을 섬기게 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 다윗처럼 여호와를 참되게 섬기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시돈 백성의 여신 아스다롯을 섬겼, 그리고 암몬 사람들이 섬기는 역겨운 신인 밀곰에게 예배를 했습니다. 하나님에게 예배했는데 이방신에게 그냥 예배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 다윗처럼 여호와를 참되게 섬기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예루살렘 양쪽 언덕에 신당을 지었습니다. 산당. 그곳에서 모압 사람들이 역겨운 신인 그모스를 섬겼고 암몬 사람들은 역겨운 신인 몰렉을 섬겼습니다. 솔로몬은 외국인 아내 모두에게 이와 같은 일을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아내 뭐 이신 섬기자라면 이신 아 그래 다 섬겨라 섬겨라 잘해버려. 그래서 그의 아내들은 자기들의 신에게 향을 피우고 제물을 바쳤습니다. 자, 그럼 666에 관하여 말씀하시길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666이라. 즉 말하면은 솔로몬처럼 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부귀영화를 누릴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점점 하나님과 멀어져 갔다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물질이 많아지면 또 다른 욕심으로 사치와 향락의 눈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엄청난 재물을 소유하면서 불행이 시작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솔로몬이 뭐 이렇게 재산이 많이 없었으면은 또 이렇게 안 됐을 수도 있어요. 일반 우리가 교회들 보도 똑같아요. 교회가 개척할 때는 무릎 꿇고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번성하고 성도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을 덜 찾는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하지 않으면서 누구한테 시키느냐? 성도들에게, 그 교회에 나오는 성도들에게 모든 것을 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게으러진다는 것입니다. 물질에 마음을 빼앗긴 어리석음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결국은 사치와 향락으로 실패한 왕으로 전락하는 모습을 보면서 욕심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잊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가 세상과 더불어 살아가면서 사탄마귀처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사탄마귀가 짐승이라는 것입니다.
그 숫자에 대하여 여러분들, 그 숫자에 대하여 그 숫자가 더하여지는 여러분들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숫자가 6이라는 숫자가 채워지지 않는 숫자. 자, 6이 자꾸 더하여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666이 악한 것이 자꾸 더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혜 있는 사람은 그러니까 누굴 쳐다보면 아느냐 하면은 솔로몬을 쳐다보면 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자녀로 있었지만 자기가 재물이 많아지고 재물을 많아지니까 첫째 누굴 데리고 오느냐? 여자들을 막 데리고 온다는 거예요. 온 세상 여자들 다 끌고 오는 거예요. 자, 돈이 많으면 사람, 지금 세상 사람들 똑같아요. 돈이 많으면은 무엇을 생각하느냐? 다른 여자를 먼저 찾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666이라는 것은 솔로몬처럼 되지 말고 하나님 마지막에 심판할 때에 이것을 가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무슨 네로고 무슨 바코칩이고 뭐 이래서 하십니까? 웃기는 사람들이 하여튼. 마지막으로 디모데전서. 자, 그러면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 우리가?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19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1절에서 19절 말씀 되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짖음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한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고 또 알 수 없는 것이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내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자, 여기 말씀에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 말씀에 보면은 부한 자들의 명을 마음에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이래놨습니다. 자, 재물은 정함이, 자, 솔로몬이 그 재물이 영원히 갔느냐? 영원히 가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6이라는 숫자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영원히 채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은 똑같아요. 아무리 많이 주고 많이 해도 영원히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채워지지 않는 것을 자꾸 채우려고 노력하면은 악해진다는 것입니다. 이 대기업들 보면은 악한 일을 많이 하잖아요. 왜? 자꾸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는 악한 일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너무 악하게 살다 보면은 이 솔로몬처럼 이렇게 솔로몬이 말년에 죽을 때가 다 돼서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 이렇게 전도서에 보면 하고 있거든. 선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선을. 악하게 하지 말고 선을 행하고 나누기, 내가 가진 것도 좀 나눠줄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지기만 하지 말고 나누어 주기를 좀 좋아하는 우리 이렇게 성도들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